제가 포기할 때가 많아요. 그럴 때 롤 모델을 보죠. 그 중에 하나가 모든 개그맨들이 경욱이 형이었어요.
어.
어.
막 힘들 때 경욱이 형을 봐라.
<laughs>
지금 얼마나 잘 버티냐.
음.
어.
그렇게 힘들게 힘들게 하다가 경욱이 형이 이제 어? 살 날이 얼마 안 남았지만 그래도 <laughs> 저렇게 포텐이 느지막이 터진다.
어, 느지, 느지마키. 음, 음.
어?
어.
봐라 경욱이 형을.
음.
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게 또 자극제가 됐던.
음.
예.
그러니까 저는 이런, 이런, 그러니까 진짜 이런 얘기를 많이 주변에서 해주는 게 이런 개그맨 후배들은 물론이고
<laughs> 술을 원샷.
예.
저 아예 다른 업종에 가끔 건달 이런 분들도 형님 보고 제가 하고 있는 일 더 꾸준히 해야겠어요.
예.
가끔 이런, 그러니까 예기치도 못한 사람들이 예기치도 못한 희망을 얻, 얻고서 막 그 일을 계속 한다 그러면, 아니 그거는 이제 또 그, 이제 말을 해주긴 하지.
아, 버틴 거야? <laughs> 어, 버틴 거야? 어, 어. 희망의 아이콘이에요. 예. 형님은 희망의 아이콘이에요. 예.
그만큼 많은 분들이 희망을 얻었다.
예, 예.
아.
음.
어.
먼저 갈 수는 있겠지만, 그거를 누군가는 꾸준히 하면서 똑같이
음.
아, 그런
그 결승선에 가면 똑같다는 거지. 먼저 가봤자 건방만 떨지.
그러니까 저는 진짜 좋은 타임, 적기에 내가 잘 이렇게 관리할 수 있는,
응. 어, 이거를
음.
음.
이제 다 다스릴 수 있는, 어,
음.
다스릴 수 있, 있을 나이에 이런 영광이 와가지고 전 너무
예.
아, 오히려, 오히려.
너무 너무 좋아요. 네.
진짜 이런, 이런 날이 오네요. 또, 형님도 버텼지만 저도 버티니까 또 이렇게 같이 또 방송하는 날이.
어.
저희가 육, 칠 년 전에 홍대 어디 뭐 이 층 거기 무슨 뭐 닭도리탕 하나 시켜서 뭐 소주 먹으면서 예, 예.
맞아요. 맞아요. 네.
그 이 층 홍대에서 그 얘기, 아, 어떡하죠 저희 막 그, 그때 당시 그 공개 코미디가 없어진다 뭐
맞아요, 맞아요.
아, 어려울 때?
이런 시기에 하던
예.
음.
두 사람이 이렇게 앉아가지고
음.
그 경욱이 형이 저한테 그랬어요. 제가 저한테 어 너는 된다고 잘 버틴 잘 버티고 있다고.
음.
어, 그때는 그랬거든요. <laughs> 지나 잘 버티지 했는데 <laughs> 갑자기 이제 진짜로 형님이 따다다다 기획을 하셔가지고 되신 거예요.
음,
그러니까 그 모습을 보면서 이제 후배들이자 동생들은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지. 음. 그
음,
어.
모습을.
이런 게 너무 좋았어요. 저는 다 너무 잘 돼서 얘기를 나눌 수 있다라는 게 좋아요.